그렇지, 그렇지.
내려놓고 그거 다시 들어가지고.
이게 걸려요.
네.
이게 걸려요. 아니,
그 다음에
아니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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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들어서.
그렇죠. 이제 내리는 거죠. 밑에 딱.
잠깐만.
구멍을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거 자,
나
예.
잠깐만요.
구멍을 뚫어야 되니까.
구멍을 뚫어야 되니까.
아니 아니 그냥 키면 안 돼요.
예.
여기서
틀어, 이제. 아니지, 아니지.
일단 일단 아예 조으지 마시고 조으지 마시고
예, 구멍을 내야 되니까.
예, 예, 예. 그 다음에
돌리세요. 예. 이제 돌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올리면 되는 거예요. 네.
입지방 됐으네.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진짜 이거.
기가 막히네.
와.
와, 이건 진짜 기가 막히네.
이제
안쪽에
다음 주 월요일 다 이거 하나씩 들고 오는 거 아니야?
안 살 수가 없겠죠.
<laughs>
자,
있었으면 되게 이쁘게 걸렸구나.
있잖아, 저거를 저거를 이렇게 딱 걸렸다.
저렴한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꽂아서.
진짜 이거 기가 막히네. 근데 끝선이 약간 안 맞는데?
아니 여기서 한번
처음에 쓸 때보다.
한 번 더 밀어, 한 번 더 밀어야 돼.
흔들렸어. 흔들렸어.
아니,
저, 저, 저것도 갖고 와, 저것도.
여기 싹 자르면 되네.
그게 이제 안 흔들리게끔 잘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네.
왜냐하면 지금 계속 유격이 생겨서 약간 틀어져.
똑같이 뚫어 놓게.
네.
저것도 어차피 이리
아?
하나 더 가져와야 된다, 맞다.
예, 저거.
왜?
어, 여기 양쪽으로 지금. 에?
이거 뭐 할 건데 이거?
<laughs> 문을.
문 만들 거야, 문.
아니 문이에요 이거?
응.
네, 문이에요, 문.
와.
여기다 우리, 이거 우리 그, 우리 그 제주도 느낌 어떤가?
와.
자, 느낌, 느낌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느낌, 이 느낌.
그럼 두 개를 이거 두 개 다 뚫어야 되잖아.
그렇죠.
자, 치즈 카페 개업합니다, 이제.
어. 와.
치즈 카페는
원불교 같은
<laughs>
아, 그림 좋습니다.
이게
어? 그림이 안 좋아?
이게 안 보이니까 안타까워요.
구멍 더 크게.
저거는 문 닫아서 여기 하나 만들까?
아, 한번 자르면 구멍 다시는.
문이 좀 작아야 될 것 같아.
그렇죠.
네.
끝나는 거죠.
근데 이거 어차피 슬라이딩 도어니까 안쪽에 들어가면 티 안 날 것 같은데?
<laughs> 오오오오오오. 오.
어, 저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 꽉 잡아야 된다고요. 꽉. 지금 회전.
어때? 괜찮나요? 나 안 됐어. 나 나온 거
그거 정말 중요한 건데, 그거 없으면 안장 도루묵 꽉입니다.
없다고 반분해.
없다고 반복해.
아까, 아까 했었어요.
예, 아까 그래서 제가
제가 뺐는데. 제가 다 빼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까 빼셔가지고 어디다가 두셨을까?
제가 빼가지고.
아, 예.
빼갖고 아까
이 아래?
두 개, 두 개 있어야 되는데.
드는 거 아니죠?
아, 그거 아닙니다. 약간 동전만한 크기의 동그란 게 있어요.
나 언뜻 본 것 같기도 한데.
동전 크기에, 오백 원짜리 정도 크기에.
이거? 플라스틱?
아니, 아니, 이것도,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오케이, 그거.
네.
이거, 이거.
아, 이거 어디가 있던 거?
아.
저기 포켓 있어.
따로 있습니다.
거기.
오케이.
나 어디서 봤다니까.
자, 다시 풀도록 하시겠습니다.
예.
머리 헷갈려. 근데 이게 왜, 왜 휘어있어?
아, 이거, 이유가 있습니다.
아,
이게 중요하구나.
아, 그러네요.
그것도 어디다 붙여놔야 되겠는데, 테이프.
이건 사서 저기 앞에 보호막인 줄 알고 다 버리겠는데?
묶어놔야 되겠네. 그러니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앞에 보호막 같아갖고 다 버리겠는데?
자, 우리 숙사된, 어, 강목수님의, 예, 이 트리머 교육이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왜 그리는데?
<laughs>
어, 이걸 이 사이에 끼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
예.
근데 이거 풀어야 됩니까?
아, 아, 이래야 정교하게 잘리겠네.
예, 예, 예.
이거 잡아야 돼서.
왜?
아까 안 풀었어요?
그냥 뽑으면 안 되나? 양을 두 개.
어. 깨지나 보다.
어.
빠지면 안 되니까. 자.
야. 아니, 거꾸로.
아니, 거꾸로.
해가지고, 아, 이걸 덮어주는구나.
그렇죠.
그럼 그거, 아.
아. 아, 소리는 새벽에 내는 소리고.
아, 이 옆, 옆, 옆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예, 그렇죠.
가이드네, 가이드.
아니, 이런 중요한 것들은 좀 이쁘게 만들는데 왜 이렇게 서비스처럼 만들어?
그러니까 딱 따까리 같아.
중요한 것은, 우리 김창민 중요한 것은,
이거, 이거, 하고
예, 아니, 아니, 좀,
차라.
딱 맞는 위치가 같은데, 이게.
맞아요.
됐다.
딱
보러 가면 바꿔볼까요? 어? 인테고.
예, 잘못하다 깨집니다. 밑으로 보시면.
음, 아, 아, 그렇구나. 그러구나.
작살납니다.
아.
전화해가지고 하나 더 보내주세요. <laughs> 깨져버렸어요. 아니, 깨, 개봉했는데 깨져 있었어요. <laughs>
세상에 깨졌다.
이거 잘라요.
아까 뭉태가 잘라, 아까 아주머니.
네, 네.
뭉태를 어떻게?
아,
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싸워.
요렇게 넣으면 요렇게 나옵니다. 자, 이게 역할이 뭐냐 하면, 제가 저,
아. 음.
개봉하는 게
음. 음.
자, 이것이 무엇이냐?
어.
아, 요즘 눈 까는 거.
문, 문, 아, 문, 문.
아, 아, 아.
아.
기가 막히네.
오.
제가 문틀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이거 약간 훔쳐갔어.
아, 저것도 사, 사고 오신 거예요?
어?
아, 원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선, 제거 선, 아니, 선생님 거.
세트 아니에요? 세트 아니에요? 세트?
아, 선생님 거예요?
아, 선생님 거?
어.
아.
아, 아까 여기서 나온 게 이거구나.
그럼 선생님, 이 틀대로 잘, 잘라지는 게 아니고 좀 얘 그, 그게 어느 규격이 있는, 있는 거네요.
그 유격, 요 유격까지 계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대로 잘리는 거예요?
팔, 팔. 그렇죠. 요거보다 좀 더 작게 잘리죠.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딱 그러면은 그 캡, 요 플라스틱, 그 쇠로 된 거 있죠.
예, 예.
딱
거, 예, 그게 이제
예.
집어넣으면 딱 맞구나.
들어가게.
딱 맞아 떨어집니다.
아, 그러니까 걔에 맞게 이제 잘렸다는 거지.
얘 깊이 조절은.
깊이 조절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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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깊이. 예.
어, 좀 들쑥날쑥하니까 느낌이 이상한데요.
아, 뺐다 봤어.
아,
그래서 얘는 문틀 할 때만 쓰이기 때문에 다른 데는 쓸 일이 없어요. 그래서 예, 문틀 할 때만 전용으로 쓰이는 거예요.
자, 동그란 거.
이 지그도.
음.
요거는 별도로 판매를 하는 거고,
아, 이거 이거는
근데 이것도 문틀 용어 나온 거죠?
예, 이게 문틀 주로 쓰는 겁니다.
예. 이야.
저렴하게 모시겠습니다.
네.
예.
이것도
대패랑
경책 저기 있대요.
경첩 조기대.
아.
대패랑 세트로.
그래서 금방처럼 문에 들어가는 건 요렇게 들어가요.
고맙습니다.
최우수상.
고맙습니다.
그리고 문틀에 들어가는 거는
챙기라.
아.
문틀.
문에.
문틀이란.
아,
문틀에도 구멍 뚫고 줘야지.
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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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에도.
그럼 이거는요?
사이즈별로.
얘는 그거 경첩.
아니, 경첩도 있지만 이게 우리 드리잖아요.
기억하시네.
예. 그러니까 이게 그거 아닙니까?
아니, 문에, 문에 이거 구멍을 내야죠.
저거 그러면
아, 그 들어가는, 거실 들어가는.
네네네네네.
저, 저, 손잡이
네네네. 문에 네, 손잡이, 문
네, 그거 거기
다
손잡이에.
거기에 얘가 쓰입니다.
뜰로 하잖아요. 뜰로 하네.
얘는 훨씬 깊이 뚫고 줘야 되죠?
겉에만
아니요, 얇게 카바만. 예, 예, 카바만 마무리.
다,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이상 드릴로 쑤시면은 그냥 금방금방 끝이 나는 작업이거든요.
아, 커버만 딱 이쁘게.
예, 커버만 이쁘게.
예, 이쁘게.
자, 그런 용도에 쓰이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서.
예. 그래서 다시 얘는 빼버리고,
사무실에 있어서
아, 또 빼요?
아, 빼야죠. 이제 문만 할 때 얘 쓰는 거니까.
아, 문만 할 때만.
아, 별로 안 되는구나.
아, 이게 요런 데 저게, 저것은 문 전용.
아, 저게
예, 문.
네, 문만.
아,
이거 빼지 마십시오. 비싼 겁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런데.
별로 안 고마운데.
아, 이틀 후에 단서를 올리면 언제 본다고 했죠?
그래서 나중에 저거 트리머 있으시면 좀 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네.
몇 개 있어야겠어요?
뭐가요? 어, 그래서 저는 트리머를 두 개 써요.
아, 그래요?
문용 하나랑 다른 데 이제 모양 하나, 이렇게 하나랑 트리머 두 개를 쓰거든요.
아, 그래요?
네, 돌리 들었다 뺐다 이게 맞춰가면
그래도
저기 원 플러스 원 있을 거야 아마.
아, 트리머 one plus one.
또 이거 또 잃어버리면 또 이제 사라진다 이거.
아, 제가 생각할게요. 이게 그 트리머 날이 큰 것도 있어요?
종류별로 다양한 모양들로 요즘 이게 많아요. 그래서 트리머 날 세트나 이런 거 보시면 지금에서 싼 거 한 삼만 원이면 뭐 한 열 종류 정도
그 수업할 때 좀 어디 왔다 갔다 좀 하지 마.
이거 하나에
근데 선생님 이게 뭐 날이 뭐 모양이 있을 필요가 있습니까?
아, 이거 문, 문 할 때는 아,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어, 가이드 역할을 하는 가이드.
이런데 그냥 뭐 모양은 뭐 그 트리머 날에 따라서 이렇게 막 모양들이 다 예.
아, 그래요? 아. 이거 보니까 그 큰 목재도 세워놓고 긁던데.
뭐, 예, 그런 용도 쓰고 뭐 다양하게 쓰니까.
좀 많은 종류로. 그러니까요.
용도 엄청 많더라고 이게 용도가.
네.
문의 낼 때 막 이런 거 쓰대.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이거 있으면 이제 그 스피드 필요 없는 거 아닌가요?
어,
그거랑은
연습 때문에.
이렇게는 자르는 거예요.
키도 또 용도가 또 다르죠.
다르죠.
그거는 구멍 파는 거고.
그러니까 얘는 아무래도 두께도 두, 두꺼워질 뿐더러 커팅도 되지만은
자, 하셨으니까 우리 저 숙달된 강목수님의 현란한 시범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란한
아,
트리머 장인은
아, 오늘 좀 장사 좀 되려나? 강목수님 오늘 좀 신경 좀 써서 좀 파, 좀 많이 파시죠.
아니야. 얘를 풀어야 돼.
낮에는 날마다 하는 게 아닙니다.
높이 뭐 이 정도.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뒤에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탁 돌아가 버리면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이렇게 급하게 돌리시면 안 돼요. 이 트리머는 힘이 엄-, 그 회전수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튀버릴 수가 있거든요. 팍 튀버릴 수가 있습니다. <laughs>
떠, 떠는 사람 떠는 사람.
어, 사셨어요?
아이,
아쉬웠어요?
뭐 사시려고?
얘 거.
그래서 요런 거, 요런 거 같은 경우 아까 이거 아까 이거.
얘 계란이요.
이제 이 자세가 중요해요. 이렇게 잡-, 그냥 사람들 보통 이렇게 잡으면 좀 늘려버린단 말이에요. 여기 힘이 자 보시면
모터가 위로 있고.
이렇게 튀어버린단 말이에요.
음.
옆에 잡고 있다가 막 장난치다가 팍 날아가 버릴 수가 있거든. 그래서 확실히 여기를 잡, 밑에 윗부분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보시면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밀착했을 때 주셔야 돼요.
아.
안 튀면 요, 요, 요런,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어, 아, 이거네.
어.
아, 이거예요.
이쁘다.
이뻐요.
너무나 어, 제주 사람 다 됐네. 딱 위치가 먼저 받고, 받고, 오케이.
선을 보여요? 선이? 선은 안 보이죠?
눈으로, 눈으로 봐야 돼.
아, 눈으로 봐야 돼요?
그럼 이것도 다 그려놓고
그러니까, 그걸로 글씨를 저렇게 차면 좀 힘들어.
그럼 이것만.
그럴 때, 요 안에 두 손으로 잡아준다, 두 손으로.
아, 이거 한 다음에 그걸로 깎아요?
여기
밑에를 잡고, 밑에.
중간 중간 잡고
그 김목수님께서는 포차 잡아주셨구만.
그, 이걸로 깎아요?
아니, 이제, 쓰기 나름이에요.
포자.
아, 쓰기 나름이에요? 갈등 이런 거 안 생겨요?
받고, 받고, 일단 받고.
호박 같은 거 있나요?
안녕하세요.
너무 빠른가?
아,
와. 완전 장난감이에요, 장난감. 아, 예, 조심하세요. 밑에 칸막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항상
쇠가 길들인 게 아니라 쇠가 더 집어넣은 것 같은데.
눕혀 놓으셔야 돼. 그래 놓으시면 안 돼. 예.
방금 요거 조금 맞죠?
아, 신기하네. 네, 그러네요.
요거 요거. 어.
한꺼번에.
그래서,
아니, 그래서
음.
음.
깔끔하게 나오다가
근데 모따기, 모따기가 이게 뭐 각이 있어야 한 거예요?
예.
네, 모따기 하는 거는 요 모서리만 죽이기 위해서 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뭐 다른 걸 만들기 위해서.
아니, 이런데, 이런데, 트리머 때는.
네, 일단 요 모서리만, 모서리만 잡는 작업이거든요, 얘는.
네.
네, 그래서.
음, 어, 생각보다 많이 파이네요.
더 깊이, 더 깊이 파야 돼요.
그 깊이를
근데 얘가 더 깊어지면 힘이 부하가 많이 걸려서 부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얼마 나온 것 같은데
요, 여기 각을 세는 거 한번 찍어보시죠.
그러니까, 네.
깊이가 많이
네, 지금 이제 그래서 자,
요 각을
얼마 나온 것 같은데.
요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안에 우리가 트리머가, 트리머 가드를 보면은 이 베어링 요 밑에 롤러가 달려갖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음.
이 롤러가 달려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롤러가 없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요렇게 보조에
가위.
아,
이 가이드가 있는 건데,
자,
잠시만요.
앞으로,
그래서 요거 풀고 내가 조절이 가능해요. 이렇게.
앞으로,
예, 그래서 예, 어느 정도 위치가 잡혔다 이러시면, 예.
뒤로.
이거 이제 제일 중요한 자세가
아, 이렇게 달리네. 오.
요렇게 금방 모따기가 하는 게 있고, 아까 이제 저 T자로 생긴 거.
어,
그렇지요. 그렇지.
이 라인이 기가 막히네요.
이제 요럴 때 얘를 또 써줍니다. 자, 얘를 어느 때 써주시느냐.
사진 안 찍어도 되겠습니까?
조금은 되지.
저희를 위해 또 하시죠.
<laughs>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laughs> 저희도 기억 못하니까.
아, 여기 학교 있을 때까지 한 번씩 이렇게.
나 이렇게.
예.
이런 형태로 가이드를 잡아주시면 내가 위치만 잡고,
아, 구멍을. 아, 홈을.
기가 막히네요.
이거 활용도가 많겠네, 이거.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요.
어, 좀 팔릴 것 같은데, 오늘.
네.
이거 활용도 좋네.
선생님 이거 그 뭐냐
아, 그래.
네.
이거 뭐 이렇게 레일 같은 거.
투바이투 도어 할 때
네.
좋을 것 같아요.
레일
이거 하면 저거 굳이 깎고만 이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근데 왜 안 빠지지 이거?
요런 형태로 쓰시는 겁니다. 그, 두 에어로 한번 쑥 불어보세요.
아, 이거 트리머 괜찮다.
이거 있으면 저거 깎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오.
예.